예, 판와 부티크 리조트입니다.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판와 부티크 리조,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입니다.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입니다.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푸켓타운까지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인근에 약 팔백 미터 지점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네, 주변은 조용한 도로고요. 예, 여기 세탁소가 있고요. 예. 아, 여기 패밀리마트가 있습니다. 데일리 바이크에서 자전거도 빌려주고 우측에 패밀리마트가 보입니다. 패밀리마트 환전소 있고요. 네. 반다라 리조트 주변에 보니까 패밀리마트가 있고 태국 음식점, 마의 택시 서비스 있고요. 네, 여기 반다라 리조트입니다. 반다라 리조트고요. 네, 주변에는 택시 서비스, 마사지 샵, 세탁소, 패밀리마트가 다 있습니다. 여기 밑에는 또 비치도 있고요. 마사지 샵, 환전소, 반다라 리조트 주변에 있을 게 다 있습니다. 네, 패밀리마트도 있고 이십사 시간 오픈입니다. 앞에 태국 음식점이 있고요. 여행사도 있고, 네, 동네가 조용하고, 네, 괜찮습니다. 네, 반다라 리조트 주변 모습입니다. 여기는 까오캇 전망대가 있는 곳이죠. 그래서 view도 괜찮습니다. 전망대 올라가면.
예, 반다라 리조트 밑에 좀 내려오니까 세븐일레븐도 보입니다. 약국도 있고요. 예, 약국도 있고 세븐일레븐, 마사지샵, 환전소, 예, 다 있습니다. 뭐 웬만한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클라우드 나인틴 리조트도 지금 왼쪽에 보입니다. 예, 클라우드 나인틴 파, 판화가 보이고 있습니다. 멋진 리조트죠. 예, 클라우드 나인틴. 예, 여기서 푸켓타운까지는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 푸켓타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예, 엑스텐 스위트가 왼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엑스텐 스위트입니다. 엑스텐 스위트. 엑스텐 스위트는 아래 내려가면 세븐일레븐과 패밀리마트가 있기 때문에 예, 편합니다. 마사지샵 있고요. 태국 레스토랑, 택시 서비스, 환전소 다 있습니다. 예, 왼쪽에 마이비치 리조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판와 부티크 리조트입니다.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판와 부티크 리조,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입니다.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입니다. 판와 부티크 비치 리조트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푸켓타운까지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인근에 약 팔백 미터 지점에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네, 주변은 조용한 도로고요. 네, 여기가 바이더시 레지던스입니다. 네, 바이더시 레지던스고요. 까오캇 비치 케이프 하나 해가지고요. 네, 바이더시 레지던스입니다. 과거에 한국 여행객들이 야, 패키지 투어로 많이 이용한 저렴한 호텔입니다. 예, 바이더시 레지던스입니다. 아, 주변에는 갈 곳이 없죠. 그래서 한국 여행객들이 많이 묶었습니다. 네, 무링 빌라입니다. 무링 빌라요. 무링 빌라. 예, 워터사이드 리조트입니다. 워터사이드 예, 레지던스고요. 워터사이드. 네, 여기는 푸켓타운까지 가려면 언덕을 하나 넘어야 됩니다.